와, 여러분 메탈입니다, 메탈. 자, 이 차를 이제 기자재를 쫙 올릴 거예요. 자, 메탈로 되어 있는 허브, 그 다음 휠도 메탈이에요, 휠. 크, 기가 막히죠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프레임은 카본이고요. 그 다음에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이제 보세요. 손이 보세요. 손을 누르면 쭉 밀리죠. 이렇게 쭉 보세요. 쭉 움직이죠, 이렇게. 자, 이렇게 쭉 밀리는 그래서 시간하고 여러분들. 네, 아부팽님, 네. 야, 쇼도 이거 쇼도 piggyback 쇼. 와, 대박이죠, 대박. 예. <laughs> 우리 님을 직접 보여줘야죠. 기어박스 뒤에 이쁘다. 기어박스 뒤에 이쁘고요. 오케이. 하체. 그 다음에 하체. 이거는 나사. 나사들 있고요. 나사들도 있고요. 좋아요. 조향 되게 부드럽고 되게 좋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네. 오케이. 계속 하겠습니다. 1번 밑으로 해가지고 계속 나눠서 할게요. 오케이.